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한국 물리치료사들이 공감할 이야기를 해볼게요. 바로 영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해외 물리치료사가 되고 싶은데 영어가 걱정이에요. 필리핀 인턴십이 좋다고 하는데 가서 영어로 환자 대하면 실수할까봐 두려워요. 영어 시험 점수는 있지만 실제로 말하려면 막상 입이 안 떨어져요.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사실 이건 여러분만의 고민이 아니에요. 해외 면허 취득을 꿈꾸는 대부분의 한국 물리치료사들이 똑같은 벽 앞에 서 있거든요. 생각해보면 이런 두려움은 우리의 생존 본능에서 비롯된 거예요. 우리 뇌는 실패와 공개적 망신을 물리적 위험과 비슷하게 인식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심리학자들은 이걸 사회적 거부에 대한 공포라고 부르죠. 영어로 실수하면 어떡하지? 환자가 내 말을 못 알아들으면, 동료들 앞에서 바보처럼 보이면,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움츠러들게 만들죠. 하지만 이런 두려움은 실제 위험보다 훨씬 과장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이런 생각들이 스쳐 지나갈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영어를 잘하는 것 같은데 나만 유독 못하는 것 같아. 물리치료 용어를 영어로 설명하려면 완벽한 영어 실력이 필요할 텐데 실수하면 환자에게 신뢰를 잃을 거야. 한국에서 계속 일하는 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 하지만 놀랍게도 이런 생각들은 대부분 가정일 뿐이에요. 실제로 해외에서 일하는 한국 물리치료사들의 경험은 꽤 다릅니다. 제가 미국에서 5년간 물리치료사로 일하고 있는 김지영 씨 가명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처음에는 저도 영어 때문에 정말 두려웠어요. 환자들이 빠르게 말할 때마다 심장이 쿵쾅거렸죠. 하지만 놀랍게도 대부분의 환자들은 제가 외국인임을 이해하고 천천히 말해주었어요. 오히려 제 억양에 호기심을 보이면서 더 친근하게 대해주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실제 임상 환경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제한된 어휘와 표현을 사용한대요. 같은 질문, 같은 지시, 같은 설명이 반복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빨리 적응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제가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실제 임상 환경에서의 경험이 핵심이에요. 교실에서 배우는 영어와 실제 환자와 소통하는 영어는 완전히 달라요. 실제 환경에서 사용해봐야 진짜 실력이 늘고 자신감도 생깁니다. 둘째, 같은 상황에 있는 동료들과 함께하세요. 혼자 도전하면 좌절할 가능성이 높지만 같은 두려움을 가진 동료들과 함께라면 서로 격려하고 배울 수 있어요. 셋째, 단계적으로 접근하세요. 처음부터 미국이나 호주로 바로 뛰어들기보다 중간 단계를 거치는 게 현명해요. 영어가 공용어이지만 한국인들에게 친숙한 환경에서 시작하면 좋겠죠. 그래서 저희 수목에듀에서는 필리핀 인턴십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필리핀은 영어가 공용어이면서도 문화적으로 한국과 가까워 적응하기 좋은 환경이거든요. 우리 프로그램은 실제 임상 환경에서 물리치료사들이 영어를 사용하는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같은 꿈을 가진 동료들과 함께하는 환경이에요. 혼자라면 첫 번째 어려움에서 포기할 수도 있지만 함께라면 서로 의지하며 끝까지 갈 수 있다는 걸 수년간 지켜봐 왔거든요. 특히 6월에 시작하는 저희 물리치료사 스페셜 인턴십 프로그램은 영어에 대한 두려움을 가진 한국 물리치료사들을 위해 저희 팀이 심혈을 기울여 개발했어요. 천천히 단계적으로 영어 사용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구성했으며 참가자들이 서로 의지하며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영어 두려움 때문에 언제까지 꿈을 미룰 건가요? 평생 영어 때문에 라며 꿈을 미루다 보면 어느새 시간은 흘러갑니다. 완벽한 준비란 존재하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건 첫 발을 내딛는 용기예요. 지금 느끼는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거예요.
하지만 그 두려움에 갇혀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같은 목표를 가진 동료들과 함께라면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멀리 갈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해외 물리치료사 꿈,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첫 걸음을 내딛는 순간 두려움은 설렘으로 바뀔 거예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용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